어이! 짜장면 시켰나? 어? 왜 뭐 이렇게 많이 시켰어? 사람이 몇 명인데? 어이? 이것들이 돈이 뭐 남아 도나 이게 다 내 돈 아니야, 내 돈. 탕수육 누가 시키라 그랬어? 이거 누가 다 먹어 이거를?
안녕하세요.
응?
여기 앉으면 되는 건가요?
누구야?
아, 저는 소소하게 먹방하는 야식이라고 합니다. 자, 스타트 누르면 바로 먹을게요. 준비, 시작.
소소하게 유튜브 한다고?
예, 소소하게.
소소하게 뭐 몇만인데?
114만. 예.
소소하게 하는데 114만이에요?
예. <laughs>
그 뭐 하는데 무슨
예, 유튜브로 이제 먹방을 해서.
먹방. 아, 먹는 거.
예, 그렇죠.
뭐 이거를 다 먹는다는 얘기야? 어? 먹는데 뭐 얼마나 걸리는?
아, 이거 먹는데 한 20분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.
20분? 20분 만에 이걸 다 먹는다고?
<laughs> 그러니까 여유 있게 20분이고, 좀 빠르게 먹으면 한 10분 안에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어. 뭐 한번 뱉은 말 못 줘 남다. 시간 재라. 진짜 20분 만에 먹는지.
짜장면 불겠는데요.
가만히 있어 봐. 개시를 안 했잖아, 내가 지금.
<laughs>
짜장 먹자.
아, 지금 먹으면 돼요, 이제. 아,
먹으면 돼. 야, 짜장면 다섯.
야.
그럼 직업이 그 뭐, 원래 그, 저기 뭐, 유튜브로 시작한,
처음에는 유튜브를 이제 취미로 했었죠. 뭐 돈 벌려고 한 이거 해가지고 뭐 돈이나 얼마나 벌겠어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취미로 했는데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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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.
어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직업이 됐죠.
그전에 뭐였는데?
학원에서 학생들 가르치는.
학원에서 학생이 아니었고.
예, 예. <laughs> 네,
뭐 가르쳤는데?
역사교사를 하려고.
역사?
예, 그렇죠.
어.
히스토리.
그래, 히스토리.
예, 예.
와, 히스토리 선생님이었어?
<laughs> 그거 하려고 시험 공부를 하는 중에 취미로 이제 먹방을 했는데 시험 공부를 접고 이걸 이제 전업으로 한 거죠.
어, 그럼, 어. 야, 불른다. 빨리 먹자.
자, 먹을게요. 잘 먹겠습니다.
잘라, 천천히 물어.
와, 맛있다.
내 이제 두 젓가락째인데.
지금 얼마나 지났어요?
1분.
아, 1분 지났어요? 빨리 먹겠다.
와, 말이 안 나온다. 장난 아닌데.
맛있다. <laughs>
그 식사 중에 참 미안한 질문이지만 먹은 만큼 나오겠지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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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많이 먹으면 많이 나오고 조금 먹으면 조금 나오는 게 많죠.
막히겠는데? 이겠어.
아, 시원하게 잘 나와요. 제가 먹방하면서 변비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.
아, 다 밀어내갖고.
네, 그렇죠. 먹으면 이렇게 밀어내니까 변비가 없어요. 변비 걸리신 분들 먹방 추천합니다.
아, 변비에는 먹방.
<laughs> 그렇죠. <laughs>
아. 이렇게 짜장면 시키면 이렇게 많이 시켜 먹나?
저는 짜장면을 이렇게 한 번에 많이 안 시켜 먹고, 짜장면 먹고 짬뽕 먹고 코스 형식으로 이렇게 뭐 빵도 먹고 돈가스도 먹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먹죠. 다양하게.
이게 앞에 카메라 없을 때도.
예전에 먹방이라는 걸 하기 전에 그런 식으로 먹었죠.
응.
돌아다니면서. <laughs> 네.
한 달에 그 식비가 얼마나 나오나?
식비 계산 안 해봤는데 저는 이제 면 종류 위주로 많이 먹어가지고 그래서 많이는 안 나오고, 많이 나오면 한 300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
아, 면을 좋아하는구나. 달에 먹는 데만 300만 원.
예, 많이 나올 때, 좀 비싼 거 먹을 때.
혼자?
뭐 저 킹크랩 이런 거 먹으면 6, 70만 원씩 나오고 막 이래요, 한 끼.
근데 그게 또 다 충당이 되니까 그래 먹을 거 아니야.
그렇죠. <laughs>
몇 분 지났노?
지금 8분 20초입니다.
12분 남았네요.
5그릇 더 시키라. 전문 먹방 유튜버는 아니지만 가끔씩 먹방을 하는데 이게 많이 먹는 그 뭐 노하우라 하나?
예. 그게,
있을까요, 선생님?
있죠. 이게 뭐가 있냐면, 타고나는 거죠.
아, 나는 죽어도 안 되겠네.
<laughs> 다시 태어나셔야죠, 이제. 예.
아, 벌써 배부른데.
맛있다.
5개 다 먹는데 이제 몇 분 걸리노?
11분 35초 걸렸습니다.
11분 35초 만에 짜장면 5그릇 다 먹다, 지금.
중간중간에 말도 하면서.
군만두도 좀 드세요.
어?
예. 군만두는 이게 짜장 소스 있잖아요.
아, 일부러 그래서 이거 남겨놨구나, 소스를.
짜장 소스에다 이렇게 해갖고 먹으면 맛있죠.
이거 우리 아들내미가 하는 얘기 내 들었는데, 기부도 많이 한다면서.
예, 기부 꽤 많이 했죠. 예, 한 몇 억 한 것 같아요.
진짜로.
예.
야, 좋은 일도 많이 하고, 어?
예, 예.
선생님, 제 말을 다시 높이겠습니다.
편하실 대로, 예, 편하실 대로 하세요.
아이, 존경받아 마땅하신 분이네.
<laughs>
응? 야식 선상님. 아, 진짜, 진짜 맛있게 먹는다. 어? 옆에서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진짜 막, 사실 배불렀는데 옆에서 먹는 걸 보고 있으니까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나도 계속 들어가네, 이게. 응?
탕수육 먹어야 되는데.
또 먹냐고?
예, 먹어야죠, 탕수육도. 이거 돈 주고 시켰는데 안 먹으면 안 되잖아요. 부먹 좋아하세요? 찍먹 좋아하세요?
뭐 자는데? 찍먹? 부먹? 뭐?
전 다 먹.
다 먹.
네, 다 먹. 이쪽은 부먹. 이쪽은 찍먹. 이게 딱 절충을 딱 좋잖아요.
괜찮네.
예.
이거 방법이네. 노하우네. 응?
<laughs>
따뜻하네. 네.
114만이요.
114만 유튜버시잖아요.
네.
병아리인 저한테 그 뭐 좀 좋은 한마디 좀.
아, 구독자를 이렇게 좀 많이 늘리는 어떤.
한참 제가 또 후배니까.
아,
유튜브는 제가 또 한참 후배니까 후배한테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뭐 좋은 말씀, 덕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어, 어. 예, 예. 어, 열심히 하면 됩니다. 열심히 하면은 안 되는 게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예. 니는 오로지 먹을 생각밖에 없구나. 어이!
아니, 다 끝났는데 단무지 안 드셨다고 단무지를 드시고.
다 몰아서 먹네. 짜장면도 몰아먹고 단무지도 몰아먹고. 참 경건해진다. 앞에 있으니까. 응?